안녕하세요, 니은입니다. 오늘은 잠깐 생긴 자투리 시간에 제가 안 꾸미고 넘겼던 페이지랑 쓰지 않은 일기를 마저 쓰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한쪽 페이지를 꾸미면서 제가 요즘 봤던 드라마나 책 이야기, 그렇게 수다하면서 오늘은 왠지 수다가 주가 될 것 같지만 우리 같이 다이어리 꾸미기 해요. 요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 이걸 꾸미려고 여기 페이지를 띄었는데 저의 패착인 것 같아요. 이게 3월 2일이거든요. 3월 2일 일기고 이게 3월 3일 일기니까 <laughs> 여기에다가 뭘 꾸미지? <clears throat> 이거 최고. 좋아요. 좋아요. 한쪽에만 몰아볼까요? 여기다 뭐 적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팝콘 각. 요즘에 드라마 다 재밌지 않아요? 요번에 <clears throat> 에스비에스에서 새로 시작하는 드라마 뭐였더라? 하이에나 드라마? 좀 가볍지만 가볍지 않은 느낌의 일본 드라마 느낌도 나고 좋더라고요. 그게 리갈하이라고 남자 주인공이 변호사인데 굉장히 뭔가 되게 나쁜 느낌의 변호사인데 요번에 하이에나도 그렇네요. 돈을 되게 좋아해요, 그 변호사가. 그래서 돈이 되는 거면은 그냥 겉으로 봤을 때 나쁜 사람도 막 다 도와주거든요. 막 다 변호해줘요, 전부. 결국에는 막 좋게 불쌍한 사람들을 더 도와주는 느낌으로 좀 재밌는 코미디 드라마였는데 리갈하이가 이것도 이렇게 여튼 뿅. 별.
아, 맞다. 하이에나 얘기하고 있었지? 그래서 그 김혜수 씨가, 제가 첫 화를 제대로 안 봐서 그런데 건물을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되게 으리으리한 건물? 우리가 죽고 깨어나도 못 살 것 같은 그런 건물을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뭔가 저 건물에 뭔가 원한이 있는 듯한 얼굴로 심기를 다지는 막 장면들이 계속 연출이 됐거든요. 극중에 이제 김혜수 씨가 연기하는 그 금자, 정금자가 진짜 진짜 돈 되는 일이라면은 별로 관심 없는 남자랑도 사귀고 진짜 개차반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마약에 찌들어 있고 이상하게 사는 남자도 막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막 다 들어주고 이랬거든요. 그러면서 주지훈 씨가 이제 연기하는 윤희재 역할이 뭔가 강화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앙숙이거든요, 둘이. 어떠한 이유로. 약간 만화 같으면서 비현실적인 것 같으면서도 현실적인 느낌. 무슨 얘기지? 그래서 하이에나는 좀 계속 볼 것 같아요. 그 드라마. 요번에 그 TVN에서 사랑의 불시착 후속으로 하는 김태희 복귀작. 그 내용이 이제 누구도 내가 어떠한 사고로 인해서 죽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살잖아요. 저도 그렇고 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잖아요. 그런 생각을 조금 알고 있지만 잘 실감하고 있지 못했던 그런 일상의 소중함을 1화 때부터 굉장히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딱딱 나한테 느낌이 오도록. 이제 글을 써서 꽉 채우겠습니다. 어? 펜을 잘못 골랐다. 그래서 그 하이바이마마 남편이 너무 순정파에다가 잘생긴 데다가 <laughs> 너무 순수하게 나오는 캐릭터인 거예요. 그래서 그분 보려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슉 내려가면 되겠다.
그리고 거실에서 이거 재밌겠다 하고 봤는데 이제 <laughs> 가족들이 다 눈물 참느라고 나 안 울어 막 안 울어 눈물 참으면서 진짜 봤던. 근데 이제 사마사와도 제가 챙겨서 봤었거든요. 근데 뭔가 제가 기대하는 뭔가 느낌이랑은 좀 달라서 저는 그 남편이랑 좀 더 막 나와가지고 그 <laughs> 로맨스 물처럼 이렇게 남편이랑 좀, 왜냐면 이렇게 남편이랑 있을 때 제일 <laughs> 재밌거든요. 남편분이랑. <clears throat> 남편분이랑 이렇게 남편분이 막 당황하고 막 어리버리하게 막 그런 얼굴과 표정과 그런가? 막 이런 느낌이고 너무 재밌어요. 어떻게 살아 돌아오지 사람이? 거기 있는 차유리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살려준 거 아니야? 이거 막 엄마랑 같이 저거 너무 특혜다. 헐, 빨리 떠. 왜 안 떠? 알앤비 이거 봐, 잘생이 둘.
안녕하세요.
미쳤.
무관하고 그냥 이런 거랑 별 신경 없이 그냥 많은 분들에게 가끔 들을 때 그냥 힐링을 할 수 있는 곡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사실 뭐 저희 성적은 사실 저희 7명이 그냥 최대한 잘하잖아요. 그죠? 네, 그게 뭐 진짜 저희 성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뭐 사실 혼자 하는 곡도 나머지 다 떠나가지고 좀 그냥 뭐 한 명이라도 좀 더 좋게 들었으면 좋겠는 거잖아요.
그죠? 그냥 조금이라도 더
그렇죠. 이걸로 뭔가 막 하고 싶다 그런 게 아닌가요?
그런 건 없어요.
네, 그렇게
그런 막 거대한 꿈은 없고요.
알앤비 VS 보면서 여기 너무 정신없이 막 한 것 같네요.
여기는 제가 나중에 더 깊은 얘기 쓸 공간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이제 저 여기 일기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또 못했네. 요즘 왜 이렇게 책을 안 읽지? 물을 틈틈이 마셨고 나 밤에 말의 내공을 읽을 거니까. 말의 내공이란 책은 요 책인데 말의 내공 요거를 제가 왜 읽냐면 귀가 읽었기 때문이죠. 어느 매체에서 말했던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B씨가 읽은 책의 내용 궁금하다 해가지고 제가 도서관에서 빌렸는데 빌리자마자 코로나가 <laughs> 도서관 문을 닫게 했죠. 그래서 아주 느긋하게 책을 보고 있습니다. 저 말의 내용의 앞부분을 거의 읽었는데 결국엔 말의 내공이라는 것은 인문학을 많이 읽거나 아니면 많이 관심을 많이 가져서 마음의 그릇을 넓힌 사람이 말을 잘하게 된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많이 사랑하고 자기 자신이 주인공일 때 비로소야 말도 몸도 다 내공이 쌓인다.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반복적으로 책에서.
하고 네, 박 감독님. 예. 그래도 이제 저희가 또 이렇게 힘이 안 난다고는 하지만 또 이제 저희가 또 이렇게 멋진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힘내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또 아미들도 힘이 날 거기 때문에 산업 되게 열심히 떴어요. 오늘 안 계셨지만 그래도 좀 그거 보고 많은 힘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말 없이 꾸미기 하는 영상이라든지 이렇게 도란도란 수다 나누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